근데 이제 독일 가서 오랜만에 그냥 막 독일어로 <laughs> 친구들이 이제 저한테 2021년에 약간 승리자?
음.
완전 성공한 사람들이
왜냐면은 아 저기 한국에 보이네, 태국이 보이네요.
아,
<laughs> 오랜만이야. 진짜 촬영은 얼마 만에 같이 한 거야.
그러니까요.
아, 반가워.
너무 반가워.
오늘 오랜만에 같이 이렇게 촬영하게 됐네요.
아, 근데 일라이다, 그 독일 언제 갔다 왔지?
난 한 2월 말 갔다가 3월 말에 왔어.
어, 아, 이제, 맞아, 맞아.
한 2주 전에 왔어. 얼마 안 됐어. 너는 크리스마스 때 좀 갔다 갔지?
그 12월 초 갔다가 이제 1월 말 다시 왔죠.
아, 그치. 음. 아, 딱 1월 말에 내가 갔다 너가 들어온 거네.
아, 맞아요.
아, 이렇게 4개월 동안 못 봤네, 우리가.
그러니까요.
근데 엘레나는 3년 만에 갔다고 했나?
거의 3년 다 됐지.
어땠어, 이번에는?
너무 좋았어요. 진짜 오랜만에 이제 가족도 보고 친구들 보고 그리고 특히 크리스마스 때 갔으니까 독일 크리스마스 시작 진짜 빼면 안 되잖아요.
어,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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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아, 맞아.
그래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너무너무 좋은 시간 보냈어요.
그래서 인스타그램 잘 봤어.
아, <laughs> 그럼 이 라이다는?
난 되게 가족을 보고 싶었거든. 그래서 가족을 보고 친구들 만나고 그때 생일이었고 그래서 생일은 독일에 이번에 보내주고 되게 되게 좋은 시간 보냈어.
아, 맞아요, 맞아요.
아마 우리 둘 다 아마 가족이 제일 좀 많이 보고 싶은 것 같았지.
이제 음, 그치. 나는 솔직히 이제 한국에서 주로 친구들이 다 한국인이니까 보통 한국어로만 대화하잖아요.
음, 아, 그치, 그치.
근데 이제 독일 가서 오랜만에 그냥 막 독일어로
오랜만에 독일어 듣는 것도 이상했지.
아, 그치, 그치.
그치, 뭘 말도.
처음에, 어떻게 말해야 하지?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엘레나, 이번에 이렇게 독일 가니까 내가 좀 새로운 거 뭐 느꼈는데 한국이 훨씬 더 독일에 많아진 것 같아.
음,
K가 엄청 많아졌어. 뭐 K 식당, K 학원, 아니면 K 패션도 그렇고 베를린에 한식당 진짜 몇 개 있었는데 이번에 들어가니까 어디 가면 진짜 한식당이 무조건 그 동네마다 있더라고.
음, 맞아. 음,
그거 너무 신기했어. 진짜 옛날에는 한 두 개밖에 없었는데 돌아가니까 지금 어디 가면은 무조건 K 치킨 아니면 K 맥주 볼 수 있더라.
그치. 역시 K 문화 이제 유럽까지 다 왔어요.
어우, 그쪽에도 있나?
확실히 이제 쾰른은 베를린보다 훨씬 작잖아요.
음. 어, 어, 어,
근데 약간 한국 식당 한 개, 한두 개 정도 있었는데 이번에 쾰른에서도 한 다섯 군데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예, 예. 음. 오.
그것도 그렇고 그리고 친구들이 이제 저한테 엘레나 너도 오징어 게임 봤니?
음.
그리고 한국 게임인데 <laughs> 그러니까 저한테 그거 먼저 말한 거예요.
아, 그치, 그치. 아, <laughs> 그거는 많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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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역시 한류라든지 이제 넷플릭스로 그런 드라마라든지 확실히 잘 알리고 있어요.
맞아. 그거.
지금.
그리고 지금도 그 공연 같은 게 있잖아. K-팝 공연들 올해부터 진짜 많거든요.
어,
매달 K-팝 콘서트도 있고 K-팝 클럽도 있고 그리고 학원 다니는 애들도 되게 많더라. 그래서 처음에는 독일 문화원에서 배웠거든 한국어를.
어, 음.
근데 지금은 꽉 잡았대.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 수업을 듣고 싶으면 웨이팅까지 있대. 그래서 내가 와 이거 하면은 진짜 좀 한국이 옛날에 비해는 좀 많이 유명해졌는 것 같아.
<laughs> 어, 진짜 인기 폭발했나 봐요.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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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진짜 신기해.
오, 되게 되게 신기했어.
우리 부모님이 독일에서 약간 TV 프로그램에 대한 잡지 있거든요.
음, 음.
약간 그냥 <laughs> 매일매일 무슨 프로그램 나오는지 같은 거.
아, 그럴 때, 어, 어, 어.
그래서 그런 거 보는 분 아직 많이 계셔요. 그리고 가끔 이제 한국 영화도 나오더라.
아,
그래서 원래는 한국 영화 TV에서 그렇게 많이 보일 수 없었는데 설국열차라든지 기생충이라든지 뭐 올드보이까지 그런 거 다 이제 TV에서 그냥 무료로 볼 수 있고 그리고 그 TV 잡지에서도 그거 좀 설명 있는 거 몇 번 봤어요.
음, 음. 아, 그 다 나와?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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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BTS겠지?
뭐야? Gewinnerin des Jahres 2021?
아, 그 2021년에 약간 승리자 같은 느낌?
아, aber Gewinnerinnen?
약간 완전 성공한 사람들이?
아, 저기 한국에 보이네, 태국에 보이네요.
퓨어쿨투 역시 이제 아시아의 문화 만드는 리더.
K-pop Awards in der Pandemie.
<laughs> 약간 대표적으로 음,
오. 그리고 이렇게 팬데믹에서도 한국은 우리 아이돌이다.
어, 코로나 중에서도 이제 한국 워낙 이제 그거 잘 처리했으니까.
아, 오, 오.
근데 이번에 그 독일에서 워낙 오래 있었잖아요, 우리 둘이.
그치, 그치.
그래서 계속 독일에 있다가 확실히 한국의 그리운 점도 났어요.
있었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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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예, 예, 맞아요. 일라이다 혹시 어떤 거 가장 그리웠어요?
그 24시간 문화를 없어서 너무 조용했어. 진짜 어디 가면은 밤에 사람이 나밖에 없더라?
맞아요. 음,
그래서 그냥 이렇게 친구들한테 영상, 야 이거 봐, 이거 독일이다. 이거 사람 진짜 한 명도 없어. 좀 약간 사람들 많이 있는 사회생활을 하고 싶었는데 그거 밤에는 없었어.
음,
그래서 약간 그 밤에 술 먹는 거, 술집 가는 거 그거 없어서 약간 노잼?
그치. 어, 안 됩니다.
그거 이 첫 번째.
음.
일단 엘레나도 하나.
그거랑 살짝 그 연결돼 있는 건데 나가지 않아도 집에서라도 좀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으면 좋잖아요.
음. 어.
근데 독일에서 배달 음식도 너무 어려워요, 진짜.
아. 맞아, 맞아.
저는 부모님이랑 주말이었는데 이제 저녁 한 7시쯤 뭐 주문하려고 했는데 벌써 하는 가게 별로 없었어요.
음, 음, 음. 진짜?
7시밖에 안 됐는데 아마 베를린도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 근데 거기서 이제 가게 찾아서 주문했는데 1시간 걸렸어요.
와. 아, 벨리도 다, 아, 그래도, 맞아, 맞아. 어. 아, 그치. 그거는, 아, 답답한 독일.
엄청 진짜 너무 오래 걸렸고 근데 거기에다가 이제 팁까지 줘야 되잖아요.
내야 돼. 맞아, 맞아.
비싸고 오래 걸리고 그리고 우리 원래 먹고 싶었던 음식도 아니었어요.
맞아.
그냥 다른 가게 안 하고 있으니까 거기 시킨 거죠.
아, 아, 어, 조금 답답하겠다.
그래서 아, 배달의 민족 <laughs> 지금은 가고 싶어.
그리고 난 또한 이제 한식은, 솔직히 한식은 내가 많이 그리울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았더라. 왜냐면 너무 많아서 한식당이. 그래도 맛이 좀 달라요. 진짜 달라요.
그거 좀 아쉽죠.
네. 약간 거기 안에 들어가는 그 재료들이 좀 다른 것 같아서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한국에서 먹었던 예를 들어서 뭐 부대찌개 엄청 좋아하거든?
음, 같은 거,
거기서 먹는 부대찌개 좀 달라요. 진짜 소시지도 다르고 안에 있는 것도 다 다른 것 같아.
진짜. 그치, 그치. 뭐 고추만 봐도 그 유럽에서 구입할 수 있는 고추랑 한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고추 맛 좀 조금씩 다르니까.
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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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것만 아니고 된장 같은 것도 어디서 구해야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것도 조금씩 맛 다르지고 그래서 모든 재료 조금씩 맛 다르니까 결과물은 가끔 진짜 아, 이거 한식 맞나?
음. 어, 퓨전 같은 약간 German, Korean fusion 같은 느낌이었어요.
싶은 정도로. 예, 맞아요, 맞아요. 어,
아마 그거 마지막으로 내가 생각했던 거 지금 생각했는데 와, 핸드폰.
나 진짜 지하철에서 핸드폰 탈 때 원래 한국에서는 넷플릭스 보고도 막 이러거든? 그냥 독일 지하철 다시 들어가니까 아무것도 안 되더라 진짜.
와이파이 땡.
시그널도 없으니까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맞아, 맞아.
끝나요. 그래서 약간 그거 좀 지하철 문화 좀 많이 그리웠어요. 데이터도 말고 그냥 전화도 못해요. 시그널이 안 나와서 그래서 끊겨요.
음, 음,
그렇게 좋지 않아서 약간 아, 그거는 좀 어려웠어요, 진짜. 뭐 미리 다운받았던 것들 보거나 아니면 음악 듣고 뭐 그래야 돼요.
음, 음.
아니면 망했어요.
책 읽는 사람도 많고,
아, 맞아. 근데 독일은 책이 아직까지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어차피 인터넷 안 되니까 그냥 책 준비하고 이런 사람 많이 보였어요. 활발하게 놀 수 있는 장소 없다 보니까 저는 노래방도 좀 그리웠어요.
어, 노래방.
여기서 뭐 코인 노래방 가면 진짜 한 5천 원으로 엄청 재밌게 뭐 한 시간이나 한 시간 반 놀 수 있는데 독일에서 비싼 거 진짜 없어요.
어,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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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베를린에 노래방 하나 있긴 있는데, 근데 진짜 비싸서 달라.
완전 다르죠.
어, 어.
노래방이나 뭐 PC방도 그렇고 독일에서 인터넷 카페 있긴 있는데 완전 다른 개념이고 거기서 뭐 가서 롤 할 수 있는 거 전혀 아니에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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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노래방이라든지 PC방이라든지 그런 것도 좀 그리웠어요.
음, 음.
집에서 해야 하는데 거기서도 인터넷 안 좋으니까.
맞아. 집에서 많이 하지 않아요. 약간 진짜 게임에 진심인 사람들이 좋은 이렇게 PC가 있으니까 집에서 진짜 완전 게임 그런 거 만드는데 근데 그런 사람이 몇 명밖에 없어서 그래도 PC방을 이렇게 가지 않죠, 우리 독일인들이.
음, 음, 음.
예.
그리고 독일에서도 그 인터넷 요금 같은 것도 더 비싸요. 그래서 진짜 빠른 인터넷, 뭐 한국만큼 아니지만 근데 괜찮은 속도의 인터넷 구할 수 있긴 있는데 그거 이제 한국에서 예를 들어서 한 달에 4만 원이면 독일에서 거의 10만 원으로 생각해야 돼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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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예. 아니면 그냥 limit 있게 사는 거 사람도 많아.
어,
아니면 그 날씨 안 좋을 때, 비 올 때도 가끔씩 TV 안 나와줘요.
그 사슬할 때 뭐,
<laughs> 답답하죠? 이제 한국 빨리 돌아가고 싶었어요.
어,
진짜 그런 거 있었어요. 약간, 아, 원래 뭐 가족이 다 있었긴 했는데, 근데 약간 여기서 그 한국 시스템이 완벽 이제 좀 편하니까 그런 것들 익숙했잖아요, 우리가.
음,
그러다가 갑자기 돌아가면은 이미 바뀌었어요. 습관적으로 바뀌었어요.
음,
그래서 아, 이거는 좀 빨리 돌아가서 다시 느끼고 싶다? 뭐 이런 느낌이지.
맞아.
집 갔다요? <laughs> 그냥 온 순간에 원래 일상생활에 돌아간 것 같다고 느꼈어요.
음.
좀 좋았어요, 진짜.
확실히 좀 독일 갈 때 여행하러 가는 느낌이었고 다시 여기 올 때 이제 일상생활 다시 시작이야.
어, 맞아.
다시 일해야 하고 뭐 공부해야 하고 바뀐 것 같아요.
맞아.
그런 느낌.
음, 음.
원래는 독일은 집인데 이제 그냥 여행지.
집인데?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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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오늘은 저희랑 일라이다 이제 오랜만에 만나서 독일에 있는 동안 한국 그리웠던 점에 대해 얘기해 봤는데요.
이 영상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